이번 시간 강의에는 북한의 보건의료인력 체계로 북한 의료인력 현황, 북한 의료인력 양성 체계, 그리고 북한 의료인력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에서 의료인력은 의료일군 또는 보건일군이라는 명칭으로 불리며 북한에서 설명하는 북한의 의료인력의 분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북한 측에서 설명하는 의료인력 분류와 비교해 현재 한국의 기존 연구에서 분석되고 있는 북한 의료인력 체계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북한 보건성과 더블유에이치오가 발행한 국제보고서에 보고된 북한 의료인력 규모를 보면 남한의 절반 수준 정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국제기구 보고서 등에 표와 같이 보고되고는 있으나 북한 의료인력의 구체적인 규모까지 파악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최근 북한의 김정은 정권은 의료인력을 양성하는 교육기관과 관련한 다양한 고등교육 체계를 개혁하기 위해 여러 정책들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의 의료인력 양성 체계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학의 종합화 정책에 따라 의학대학과 약학대학의 경우에는 해당 대학이 위치한 지역의 종합대학으로 편입, 통합되었고, 의학 전문학교의 경우에는 위치한 해당 지역의 종합대학, 의학대학으로 편입, 통합됨으로써 의학 전문학교 제도가 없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양성체계의 변화에 따라 현재 북한에서 의료인력이 양성되는 교육기관은 크게 의학대학, 약학대학, 간호원학교의 세 개 기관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이천십구 년 들어서는 종합대학에 편입되었던 의학대학과 약학대학들이 다시 원래 형태의 단과대학 체계로 돌아가는 모습도 확인되기 때문에 북한의 의료인력 양성 체계는 계속해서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의 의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기관인 의학대학에는 임상의학부와 고려의학부, 치과의학부, 위생학부, 약학부, 통신학부 등의 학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의학대학 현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한 의학대학과 별도로 북한에는 군대에 소속된 의사 인력인 군의를 양성하는 김영직 군의대학이 있습니다. 김영직 군의대학의 본교는 평양 직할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방의 분교가 약 두 개 교 정도 설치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의학대학의 교육과정은 기본적으로 오 년 육 개월 과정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의학대학 삼 학년 때까지는 의학이론을 모두 공부하고 실습교육은 사 학년 때부터 도인민병원이나 시인민병원 등에 나가서 이 년 동안 받습니다. 북한 의학대학 임상의학부의 교과과정을 이천오 년 기준 땡땡의학대학의 사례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북한은 의학대학의 졸업시험을 보고 졸업논문을 발표해서 의학대학을 졸업하면 의사 자격을 받게 됩니다. 북한의 의학대학 졸업시험은 이천십이 년 당시 모 의학대학 졸업시험의 경우 내과, 외과 등 총 네 과목으로 모두 주관식입니다. 그리고 실기시험은 없습니다. 졸업시험이 통과되면 졸업논문을 발표해야 하는데 졸업논문은 자신이 원하는 특정한 분야를 선정해서 주제로 써야 하지만 실제로는 다른 사람이 기존에 했던 것을 복습하거나 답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졸업논문 심사는 심사위원들 여섯 명 정도가 논문에 대한 내용을 학생에게 질의응답을 하는 구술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북한에는 남한의 의료인력에는 없는 준의가 있습니다. 준의는 중등보건일꾼을 양성하는 의학 전문학교에서 양성되는데 현재 북한의 의학전문학교 제도는 폐지된 것으로 분석되어 더 이상 준의는 양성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원칙적으로 준의는 병원, 산원, 진료소 등의 의료기관에서 의사의 지도하에 질병 예방과 진단 및 치료활동에 참가하며 의사가 없는 데에서는 독자적으로 질병 예방과 진단 및 치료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북한의 의료 현장에서 준의는 주로 리, 동진료소를 중심으로 호 담당 의사로서 배치받고 있으며 시, 군급 병원에서는 외과 분야에는 없고 내과 분야에서 진찰하고 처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에서 근무하는 준의와 간호원, 보철사 등의 의료인력은 현직에 근무하면서 의학대학 통신학부를 이수하여 졸업하면 의사 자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학대학 통신학부는 육 년의 교육과정으로 일 년에 두 차례, 각각 한 달 내의 기간 동안 의학대학에 출석하여 수업을 듣는 체계입니다. 혁명역사, 영어, 수학, 물리, 화학, 국어 등 십여 개의 입시 과목이 있으며 주관식으로 진행됩니다. 의학대학을 졸업한 북한의 의사는 육 급부터 시작하고 삼 년에 한 번씩 승급 규정이 있습니다. 육 급에서 오 급, 사 급으로 승급하는 급수시험의 과목은 종합과목으로서 외과, 내과, 외국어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 급 승급시험까지는 필기시험이고 실기시험은 없습니다. 삼 급 승급부터는 학사 논문에 준하는 논문을 내야 하고 창의 고안도 몇 건 제출해야 합니다. 북한의 의사급수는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엄격하게 적용되지 않고 형식적인 측면으로 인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북한의 의사 양성 체계를 종합하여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북한의 간호원을 양성하는 대표적인 교육기관은 간호원 학교입니다. 북한의 간호원 학교는 도 단위에 있는 한 개의 간호원 학교 본교와 해당 도 아래 군 단위에 있는 간호원 학교 분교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간호원 학교 외에 간호원을 양성하는 육 개월제 간호원 양성소는 지역의 의료기관 내에 설치되어 있으며 간호원을 양성해서 자체 병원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간호원 학교는 기본적으로 이 년제 교과과정으로 운영되고 있는데 이천십삼 년 기준 땡땡도 간호원 학교의 사례를 보면 일 학년 때는 사 대 혁명활동, 인체 해부학, 의학 미생물학, 라틴어, 소화기 내과, 소아과, 외과, 조직학을 배우고 이 학년 때는 산부인과, 조산수기 등의 임상학 과목을 배워 이 년 동안 총 열여섯 개 학과목 정도를 배웁니다. 간호원 학교의 실습교육은 방학기간 동안 학생의 주거지에서 이동거리가 편리한 의료기관에서 진행됩니다. 간호원 학교의 환경이나 여건에 따라 일 학년 이 학기가 끝난 겨울방학 기간, 이 학년 일 학기가 끝난 여름방학, 이 학년 이 학기가 끝난 겨울방학 기간을 활용하여 한 달 또는 두 달 동안 총 두 번의 실습교육이 진행됩니다.
간호원 학교를 졸업한 간호원은 오 급부터 시작합니다. 간호원 급수시험은 삼 년에 한 번씩 볼 수 있으며 해당 지역 인민위원회 보건부에서 관리합니다. 주관식 필기시험과 구술시험으로 진행되며 시험 과목으로는 일반 간호학, 진단명, 소독법, 술기 동작들, 약물 이름, 질병 증상, 처치법, 라틴어가 있습니다. 북한의 의료기관에는 간병원과 무자격 간호원이라는 무자격 의료인력이 존재합니다. 간병원은 입원실이 있는 의료기관에 있으며 의사와 간호원과 같이 의료인력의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고급 중학교를 졸업하거나 부양생활을 하는 여성들 중에 희망하면 해당 의료기관의 원장 및 관계자에 의해서 채용, 배치되어 의료기관에서 일을 하는 인력입니다. 간병원은 주로 입원 환자에 대한 식사 및 회복관리, 입원 생활 관련 위생관리, 공급되는 물자관리 등의 보조적 역할을 하는데 실제 북한 의료기관의 현장에서는 간병원이 주사를 놓는 등 간호원 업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북한 의료기관의 간호원 부족 현실 때문에 의료 현장에서는 간병원이 간호원 업무를 하는 것이 용인되고 있는 것입니다. 의료기관에는 무자격으로 간호원 업무를 하는 이른바 무자격 간호원도 존재합니다. 무자격으로 의료기관에 들어온 간병원과 무자격 간호원 등의 인력은 의료기관에서 근무를 하다가 추천을 받아 간호원 학교에 진학하여 정식으로 간호원 자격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무자격 의료인력 중에는 간호원 학교가 아니라 의학대학 통신학부로 진학하여 졸업 후 의사 자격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북한의 의료기관에 배치되어 근무하는 의료인력들은 평일에는 기본적으로 해당 과에서 의료 업무를 하고 토요일에는 오전에 의료 업무와 오후에 생활총화, 정치학습 등을 하며 일요일에는 대체로 노동동원을 나갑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각 과에 소속된 의료인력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경에 출근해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경에 퇴근합니다. 퇴근 시간 전후에 해당 전문과의 모임이나 학습과 강연회 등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평일에도 노동동원을 나갈 수 있지만 평일 오전에 의료 업무를 하고 오후에 노동동원 작업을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평일에 동원 작업을 나가야 하는 경우에는 소속 의료 인력이 모두 작업에 나가지는 않고 교대로 작업을 나가거나 최소한의 필수 인력을 남기고 작업을 나가게 됩니다.
토요일에는 오전에 의료 업무를 하고 오후에는 생활총화 및 학습을 합니다. 북한의 생활총화는 최고 지도자의 교사와 당 정책에 비추어 일상생활을 반성하는 모임으로 생활총화가 끝나면 학습에 참여합니다. 학습은 병원 회의실에서 진행되거나 해당 지역 당위원회에서 진행되기도 하며 해당 지역 시내에 위치한 김일성 주의 연구실에서 정치사상학습과 강연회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일요일은 쉬는 날도 있지만 대체로 노동동원이 부여됩니다. 노동동원에는 각종 병원 관련 공사, 지역사업동원, 파고철 수집, 계절에 따라 병원 부업지에서의 밭갈이, 김매기, 모내기 등 다양한 동원이 있습니다. 의료인력은 일과적 작업동원 외에 전국적인 국가적 동원을 나가는 돌격대에 차출됩니다. 국가 규모의 대형 건설장에 각 도와 지역의 의료기관에서 파견될 돌격대 할당 정원이 배정되고 의료인력 중에 돌격대가 차출되어 해당 건설장에 장기간으로 동원을 나가는 것입니다. 한 번 차출되면 대체로 육 개월간 다니던 의료기관에 출근하지 않고 해당 작업장 및 건설장으로 출근하게 됩니다. 의료기관에 근무하는 의료인력은 이른바 군의소 훈련이라는 군사훈련도 매년 겨울과 여름에 받습니다. 군의소 훈련은 해당 지역에 있는 군의소 및 훈련장에서 진행되는데 의료기관에 소속된 의료인력이 한 번에 다 가는 것이 아니라 순서대로 일정별 차수를 정해서 가게 됩니다. 북한은 천구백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 시기를 거치면서 경제위기가 고착화되고 국가의 물자 공급이 감소하게 되면서 주민들이 생활을 시장에 의존하는 상황이 지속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임금을 받더라도 시장 물가와의 격차가 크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는 임금만으로는 생계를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의료인력의 임금 역시 시장의 생활 물가와의 괴리가 크기 때문에 의료인력 임금만으로 생계를 꾸리기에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북한 의료인력의 임금과 일상생활 물가와의 괴리 현상은 의료인력들이 현업인 의료활동에 전념하기보다는 시장이나 개인 집에서 영리활동을 하게 만드는 유인구조가 됩니다.